저는 중국 동북 삼성 요녕성 Shenyang 근처에 산수가 수려한 안산에서 살았습니다. 본래 어머니가 길림 사람이어서 길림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안산으로 이사를 가서 안산에서 오랜 기간 살았습니다. 중국에서는 옷가게를 운영했습니다. 한국에서 사업을 하러 오는 한국 사장님들을 통해서 한국 의류를 제공받게 되었고 한국 의류를 판매를 했습니다. 식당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있던 안산 지역은 물 맑고 공기가 좋은 곳이라서 쌀도 품질이 좋고 가축들도 양질의 고기들을 먹을 수 있는 좋은 지역이었습니다. 참고로 쌀은 하얼빈 쪽이 더 품질이 좋습니다. 사업을 하다가 한국에서 지내고 계시는 부모님들이 다른 친척에게서 괴롭힘을 계속 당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하고 있는 일도 잘 되고 있고 고향을 떠나고 싶지 않았지만 한국에 가서 부모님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한국에 갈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큰 도시인 심양으로 옮겨와서 한국으로 빨리 들어가기 위한 방법을 계속 알아보다가 좋은 한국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도움으로 한국에 빨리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이천팔 년경이었습니다. 한국에 와서 부모님들을 보살펴 드리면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한국에 올 수 있게 도움을 준 분과의 사이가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점점 사이가 나빠져서 관계를 끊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한국에 와서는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다닌 회사는 자동차 부품을 다루는 일을 하는 회사였습니다. 저는 자동차 부품을 검사하는 일을 했습니다. 제가 열심히 일을 하니 사장님도 저를 참 좋아했습니다. 부품을 검사하는 일은 기계로도 검사를 하지만 사람이 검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기술자들도 잘 찾아내지 못하는 불량품을 제가 작업장을 옮겨가면서 잘 찾아내니 사장님이 저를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 회사에서 인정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문제였습니다.
제가 너무 일을 잘하고 사장님이 저를 너무 좋아하니까 동료들이 저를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기술자들보다도 더 일을 잘하니까 시샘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참았다가 갈수록 저를 괴롭히는 정도가 심해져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가 결국 한바탕 크게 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싸우고 난 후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를 이해하고 잘 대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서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좋은 직장이었고 사장님도 참 잘 대해 주셨는데 아쉬웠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관악구로 이사를 와서 생각해 보니 한국이 깨끗하고 살기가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병원도 시설도 좋고 너무나 친절합니다. 제가 이 년 전에 몸이 아파서 수술도 하고 지금은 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얼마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편안하게 주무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고생만 많이 하시고 돌아가셔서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지금 좋은 분을 만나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이 열심히 일하면서 성실하게 살고 있어서 마음이 편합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